안녕하세요. 오늘 시간외 종목으로 우진엔텍 들고 왔고요. 어제 이 종목 이렇게 움직였고, 일단 거래량의 움직임은 좋았는데 전체적인 움직임은 별로 좋지는 않았어요. 이렇게 올랐다가 일 점 사 퍼센트까지 떨어졌다가 이렇게 다시 올라오는 모습을 보고 매수를 하긴 했는데, 일단 어차피 이 지투파워 이 종목 따라서 올라온 느낌이라 그렇게 좋진 않고요. 초반에 좀 아니다 싶으면 손절을 하는 쪽으로 대응할 생각입니다. 좀 매수를 잘못하지 않았나 생각도 들기도 하고, 그리고 오늘 이 종목 정리하고 한캠을 지금 시가베팅 갭이 좀 낮게 뜨면은 매수하고요. 한 이십 퍼센트대 정도 뜨면은 매수할 수도 있을 것 같고, 이십 퍼센트면은 만 팔천 원이니까 한 이만 원대 초반, 이만 천 원 정도까지는 매수를 하고, 이만 천 원, 이천 원까지는 그 이상 넘어가면은 매수하지 않겠습니다. 자, 오늘도 화이팅 하세요. 이따 돌아올게요. 네, 장 시작 사십 초 정도 남아 있고요. 우진엔텍은 거의 본전 근처에 있고, 일단 한캠은 너무 비싸요. 지금 삼만 원까지 올라온 상태이기 때문에 뭐 저는 이만 원대 초반 아니면 매수할 생각이 없었기에 일단은 매수할 생각은 아직 없어요. 그래서 우진엔텍을 좀 볼게요.
주문 접수 완료.
본전에 일단은 매도를 하겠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한캠은 일단 너무 비싸기 때문에 매수하지 않고요. 공모주 한 주 받은 것만 매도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 우진엔텍 매도가 안 됐어요.
주문 접수 완료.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절반 일단 손절했고요.
주문 접수 완료. 주문 접수 완료.
시원하게 좀 긁어줬으면 좋겠는데 시원하게 못 가죠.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전부 정리했습니다. 뭐 아쉽게도 시가가 본전에 시작을 했는데 일부만 체결되고 나머지 체결을 못 시켜가지고 아쉽게 이렇게 끝났고, 자, 한캠이 갭이 엄청나게 떠가지고 이거는 뭐 계속 빠지고 있거든요. 시월 이십이일 화요일 장 마감됐고요. 오늘 부계좌는 이렇게 마이너스 났고, 본계좌가 수익이 잘 나가지고 단타로 수익이 잘 맞아가지고 플러스 십팔만 원 정도로 마무리 지었습니다. 오늘 시간외 종목 앞에 영상 보신 대로고요. 우진엔텍 들고 와가지고 털렸죠. 결국엔 지나고 나서 보면 털렸는데 이때 당시 분위기가 별로 좋아 보이진 않았기 때문에 저는 일단 본전 정도 탈출한다는 생각으로 초반에 대응을 했고요. 갭이 안 뜨면은 일단 본전 탈출이 가장 큰 목적이기 때문에 이렇게 마무리 지었습니다. 오늘 지수가 너무 안 좋았죠. 장 초반부터 쭉 빠지더니 계속 거의 흘러내리는 모습이 나왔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저처럼 종목 보유하신 분들한테는 조금 힘든 하루였지 않나 싶습니다. 거의 모든 종목이 다 떨어진 것 같고요, 대부분. 그래서 오늘 이렇게 마무리했고, 일단 내일도 시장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모두 화이팅 하시고, 어, 영상 시청해 주신 분들 모두 대박 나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
버리지 못한 욕심의 흔적, 청춘은 붉은색도 아니고.